저 인이어의 제 목소리 갑자기 커진 건가요? 조금만 더 줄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까 처음에는 괜찮은데 하다 중간에 올라갔어요. 오늘이 컨셉이 맛있는 콘서트라죠? 뭐 셰프님이 뭐 만들어주셨나요? 네?
티라미수.
티라미슈? 음, 음, 음.
다 드신 거예요?
그러면 선택받은 자들만 먹을 수 있는 거였나요? 그분들이 어느 분들? 요 앞에 받으신 이분들인가?
다들. 오.
오, 그래요. 추첨을 한 건가 보죠? 주고 싶은 사람? 뭐예요, 그럼? 아, 미리 정해져 있었어요? 오. 오늘 이게 어떤 식으로 오시게 된 거예요? 아, 표를 사, 표를 사가지고 오는 거예요? 아, 티켓팅을 해서 오신 거구나. 아, 너무 반갑습니다. 네? 아침 여덟 시에 티켓팅 했다고요?
오늘?
오늘 아침 여덟 시에 티켓팅 했다고요? 저번 주 아침 여덟 시에 티켓팅 했다고요? 와, 대박이네.
저희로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시간이네요. 네.
여덟 시면 밤을 새고 해야죠.
그렇죠.
그게 차라리 낫죠. 네. 아무튼 여러분 대단하시네요. 여덟 시에 이렇게 티켓팅 하시고.
멋지, 멋있어요.
네. 되게 아침에 뭐 일찍 좀 일어나시나 봐요, 다들.
아니, 그게 정상이죠. <laughs> 그렇죠.
보통 사람들, 보통은 다 그렇지.
예.
보통은. 네.
저희는 여덟 시에 취, 그, 일어난 경우가 취해 있거나.
네, 둘 중에 하나긴 한데.
네.
아무튼 아침부터 너무 고생하셨고 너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다음 곡 이어서 들려드리도록 할게요.